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3월 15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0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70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네, 히브리서 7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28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우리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1절에서 28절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7장 1절부터 읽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어졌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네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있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었습니다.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하고 또 영상으로 보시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예, 어제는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제가 제 부주의로 열쇠를 가지고 오지 못해서 새벽 기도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우리 히브리서 7장 말씀 1절부터 길지만 좀 읽었습니다. 7장 말씀에 나오는 중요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 7장의 주인공은 멜기세덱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공입니다. 예수님을 소개를 하는데 멜기세덱을 비유로 들은 거예요. 비유로 들었습니다. 자, 이 멜기세덱이 누군가? 창세기에 나오는 사람이거든요. 창세기에 나오는 사람인데 참 이 창세기에도 나오지만 묘한 사람이에요. 출처와 근거가 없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도 보면 3절 보니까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창세기 18장입니까? 보면 나오거든요. 멜기세덱이. 이 아브라함이 여러 왕들과 전쟁을 하고 와서 승리를 하고 와서 돌아올 때 이 멜기세덱이라는 왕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득의 10분의 1을 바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멜기세덱이 오늘 히브리서에도 말씀하듯이 뭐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출처가 없어요. 전혀 어떤 근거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주 수수께끼 같은 사람이죠. 수수께끼 같은 사람인데 그 이름은 무슨 뜻이냐면, 이름은 말씀에 나옵니다마는 그 이름을 해석하면 2절 중반에 나오죠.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엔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이다.
자, 이게 뭔가 이 멜기세덱이 누군지 참 난해하지만, 그러나 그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3절 끝부분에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하나님의 아들 누굽니까? 예수님과 닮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닮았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이 멜기세덱이 그 예수께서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멜기세덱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요한복음입니까에 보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과거 아브라함을 만난 적이 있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내가 과거 아브라함을 만났다라고 할 때 바로 이 본문, 그러니까 이 내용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 멜기세덱은 결국 뭐 예수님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이제 추측을 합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표현할 때 뭐라고 합니까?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요, 뭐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쳤다는 거예요. 10분의 1을. 여러분, 우리가 그 헌금을 바칠 수 있는 대상은 하나님입니다. 신적인 존재, 하나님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 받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볼 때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표상이다, 뭐 그렇게들 이야기합니다. 근데 또 예수님과 다른 점이 또 한 가지 있긴 있어요. 그 뭐냐면 오늘 그 7장에서 이제 이야기하는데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시대 때 나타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세 이전이에요. 모세가 뭘 상징합니까? 율법을 상징하죠. 그런데 이 멜기세덱은 율법 아래에서 지배를 받은 사람이 아니고 율법이 있기 전에 이미 나타났던 존재입니다. 예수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율법을 포함하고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율법에 속한 것이 아니라 율법이 예수님에게 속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볼 때도 역시 멜기세덱은 예수님이지 않는가, 뭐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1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고, 예수님은 결코 율법에 이렇게 속해져 있지 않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이 더 좋은 소망이 뭐냐? 율법이 아니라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과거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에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율법을 폐하고 율법보다 더 완전하신 더 좋은 소망이 생겼으니 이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2절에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율법 위에서, 율법은 불완전하고 완전하지 못하고 그렇지만 그러나 더 쉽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율법을 완전히 지켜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구원의 길이 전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율법적으로 온전하게 살려고 노력해도 그렇게 살 수도 없고 또 그것 가지고도 안 돼요. 그것 가지고도. 그것 가지고도 안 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우리가 생명 되시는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다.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앞부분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율법도 아니고 또 어떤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누가 큰 자인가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도 아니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라면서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죠. 이 땅에 오셔서 온갖 고난과 고초를 다 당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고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어 주셨습니다. 보혈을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에 대해서 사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사순절 기간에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오늘도 묵상하고 내일도 묵상하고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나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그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더욱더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 새벽 제단에 주님 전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마음속에 더욱더 예수님에 대한 생각과 소망과 꿈을 꾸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보혈을 흘리신 그 놀라운 사랑을 저희들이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은혜에 조금이나마 보답코자 이 땅에서 작은 예수로서의 삶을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한평생을 살아온 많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 인생의 마지막 때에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본향을 꿈꾸면서 우리의 하루하루의 삶이 우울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기쁘고 즐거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소망하지만 때로는 육신의 무거운 짐들이 우리를 짓누르기도 하고 질병이 우리를 고통 가운데 빠뜨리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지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속히 나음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술 후 회복 중인 우리 박 목사님 또 오인섭 집사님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속히 낫게 해주시고 노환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님들, 또 알 수 없는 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우리 손정희 권사님, 또 아버지 하나님 다리가 불편해서 힘들어하는 우리 이용혜 장로님, 또 아버지 하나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병원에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 땅에서 정말로 주님 나라를 위하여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더욱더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가정에서 또 예배당에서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